발이 꼈나? 아, 학생 뭐야? 학생 뭐야?
그거 기둥인데요. <laughs>
<laughs> 우와. 에히. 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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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어디 가셨어요? <laughs> 자, 잘 걸어보십시오.
따뜻해 보이지 않니?
어. 아씨, 데자뷰인가? 어디서 본 것 같은데? <laughs> 본 것 같은데? 아, 이상하다.
제발 잡아. 이야!
저저저저저저저.
아, 이것 봐. <laughs> 제발 잡아! 아, 힘들다. <laughs> 아! 아! 제발. 잡았다. 아, 나 떨어지면 나 울 거야, 진짜. 나 진짜 울 거야. <laughs>
아유, 택배요. 어, 안, 네.
택배요?
아, 택배 문 앞에 두고 갑니다. <laughs> 개자식.
아니요. 아저씨 혹시 쿠팡맨이세요?
어.
<laughs>
<laughs> 싸우는 거 아닙니다.
야, 야.
협동하는 겁니다. 싸우는 거 아닙니다.
택시.
<laughs>
<laughs> 택시.
왜 이렇게 취해 있어?
택시.
에이, 잠깐만, 잠깐만. 택시 갑니다.
아,
택시 갑니다. 택시 가요.
택시 저 앞에만 가면 됩니다.
네.
택시.
택시 왔습니다. 택시 왔습니다.
택시.
자, 타세요.
<laughs>
어휴, 어휴, 많이 취하셨네.
<laughs> 아유, 저 앞에 있죠.
어,
거기까지.
에, 도착했습니다.
아유, 수고하세요.
에,
잔돈 내 거.
<laughs> 뭐라는 거야?
아, 제발 떨어지지 마.
그 반대, 그래. 아,
어?
일로 와. 일로 와. 너 일로 와. 너 일로 와.
오셨습니까, 형님? <laughs> 오셨습니까?
와, 그래. 어, 그래. 수고하고.
제가 문 열어놨습니다.
<laughs> 아, 가자, 가자, 가자.
들어가십시오.
가자고.
잠깐만.
오케이. 준비됐나? 어, 뭐야.
아, 뭐야? <laughs>
너 나 잡으라고 준 거야?
너 그렇게 많이 떨어져 있는지 몰랐어.
야, 조금만 더 힘을 내.
<laughs>
Every day I'm shuffling.
<laughs>